안녕하세요. 상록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귀농, 귀촌 또는 전원주택지, 주말주택 용도로 적합한 매물이며 좋은 가격이니 끝까지 봐주세요. 매물지가 위치한 곳은 선산IC에서 그리 멀지 않은 무을면 웅곡리이며 웅곡 저수지를 바라보고 있는 곳이라 하루 종일 햇살 잘 들어오는 양지바른 곳입니다. 토지는 직사각형의 모양이며 448평으로 농지원부 가능한 면적입니다. 농림지역이지만 농업보호구역이라 전원주택 지을 수 있는 곳이며 무을면은 지리적 위치 대비 가격이 대체로 저렴한 지역이라 귀농하기 좋은 곳입니다. 현장은 기존 재배하던 작물을 모두 뽑아내고 어느 정도 정리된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뒤로는 산이 있어 공기청정 지역이라고 할 수 있으며 축사와 같은 시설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1분도 안 되는 거리로 접근성 좋다고 할 것이며 웅곡 저수지까지 걸어서 3, 4분이면 될 것 같습니다. 매물지 주소는 구미시 무을면 웅곡리이며 448평의 농지원부되는 면적입니다. 농업보호구역이며 행정복지센터는 8분, 동네와는 1km 정도 떨어져 있어 타인 간섭 크게 없는 곳입니다. 전기와 지하수 사용할 수 있으며 농사용 창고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18만원 적용해서 8천만원이며 금액 조정은 조금 더 가능할 것 같습니다. 투자보다는 귀농, 귀촌 또는 농업경영이나 주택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한 무을면 웅곡리는 토지 가격이 대체로 저렴한 곳이지만 도로 연결망 좋고 접근성도 좋은 곳입니다. 산 아래 조용하고 양지 바른 곳이라 주말주택이나 전원주택 또는 귀농하기에도 적합한 매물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마쳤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상록 부동산 방문 감사드리며 안녕히 계세요.
깊은 숲을 지나며 파도 위를 넘나들어 경계를 모르는 마음 더 높이 더 멀리 떠나 자유롭게 펼친 날개 어디든 갈 수 있어. 바람 속에.